웃어라 춘천.
웃어라 춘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춘천에 있는 뭐 유명한 맛집으로 네, 알려진 돼지 한 마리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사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성이고요. 어, 돼지한마리 사장입니다. 나이는 마흔팔 세입니다.
아, 굉장히 동안이시죠? 네. 사장님, 그러면 혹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신 이유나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제가 평소에 뭐 삼겹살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직장생활을 하다가 어, 그 뭐 가족들도 고기를 좀 좋아하고 좋아하는 편이고 저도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어, 많이 먹어보고 싶어서 어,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아. 아, 고기를 많이 먹어보고 싶어서 어떻게 목적은 지금 달성하고 계신가요?
네. 아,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어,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최연소 단골이 있어요.
음.
그 친구가 지금은 커서 이제 중학생이 됐는데 처음에 제가 오픈했을 때 음, 엄마 아빠랑 와가지고 냉면을 참 좋아하는 친구인데 어, 우리 가게 냉면을 먹고 나서 그 친구가 중학생이 돼가지고 그 친구 아직까지 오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어, 기억에 많이 남으시겠어요.
어, 볼 때마다 옛날 생각 많이 나죠.
아, 와.
네, 저하고 같이 시작한 친구이기 때문에.
와, 그렇게 어린 아이가 이렇게 커서까지 네, 계속 돼지 한 마리를 찾아주는 네, 그런 모습을 보면 참 감동을 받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일하시면서 장점이나 단점 같은 게 있으셨을까요?
이 단점이라고 하면 어, 솔직히 장사라는 게 소상공인들이 좀 개인 시간이 없죠. 그래서 가족들이랑 많이 어울리지 못하는 게 좀 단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아. 음.
어, 음식이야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니까 아이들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이라고 보죠.
네. 아. 그러면 돼지와 소를 다 파시는데 사장님은 혹시 어떤 걸 더 선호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고기를 더 좋아합니다.
아.
소는 조금 부담 가는 면이 있고, 어, 그렇죠.
아, 어떤 부분, 이, 이거? <laughs> 아, 그쵸, 그쵸.
어, 요즘 뭐 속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예, 약간 좀 어, 서민들한테는 약간 좀 부담이 되는 거고.
맞아요. 음. 아, 그쵸. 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
네.
네. 혹시 어, 영상 같은 걸 보니까 멜젓을 이렇게 찍어 먹더라고요.
네.
그 멜젓 소스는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네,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와, 직접 만드는 소스로.
네.
네. 혹시 특수 부위 중에는 가장 추천하는 부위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희 집에서 잘 나가는 부위는 이제 부속구이가 많이 나가고, 개인 취향인데 저는 가브리살을 또 선호하는 편이고요.
음.
음, 얘기했다시피 어, 소고기는 좀 단가 부분에서 비싸다 보니까 어, 저는 이제 그 가브리살이 그 소고기하고 식감도 비슷하고 음, 최대한 소고기 맛을 낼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 또 어, 식감도 좋고, 예, 예.
음. 네네. 아. 아, 좀 식감, 식감 부분? 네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브리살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음. 아, 앞으로 저도 돼지고기를 먹을 때 꼭 먹으러 와야 되겠어요.
특히 돼지 한 마리 가브리살이 맛있죠.
음. 아, 돼지 한 마리.
네.
<laughs> 네, 꼭 돼지 한 마리에 와서 가브리살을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사장님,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처음.
아, 처음 들으세요? 두 가지 질문을 이제 드릴 건데요. 어, 둘 중에 들어보시고 어, 나는 이쪽이다 하고 삼 초 안에 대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조 원을 받지만 남은 인생 오 년 대 전 재산을 잃지만 백 년 살기.
이 번?
어, 전 재산을 잃지만 백 년 살기?
네.
어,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
길게 오래 사는 게 좋죠.
아, 그렇죠. 아, 아.
또 좋아하는 사람과, 그죠?
음, 맛있는데 맛없다고 소문나기 대 맛없는데 맛있다고 소문나기.
음. 일 번.
아, 맛있는데 맛없다고 소문나기.
네.
어.
장사라는 게 특히 음식점 같은 경우는 사장의 어떤 자부심과 마인드거든요.
음. 음.
소문이야 뭐 어차피 어, 고객들이 평가를 해주시는 거겠지만 그나마 사장이 자부심이 없다 그러면 하나의 자존심인데 그래도, 그죠?
그쵸. 음.
그게 없다 그러면 굳이 장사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맛이 없는데 제가 맛없는 음식을 팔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제가 맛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파는 거지, 그거는 뭐 손님 서로의 입맛이 다 틀리다 보니까 취향도 틀리다 보니까 그거는 손님들이 평가할 문제지 제가 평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일 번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네. 어, 고기만 많이 먹기 대 해산물만 먹기. 하나, 둘, 셋.
일 번?
<laughs> 고기만 먹기로.
<laughs> 네.
네. <laughs> 역시 고깃집 사장님답게.
그렇죠. 어.
네. <laughs> 고기 많이 시키는 손님 대 술 많이 시키는 손님.
아, 요거 약간 애매한데 마지는 또 술이 많이 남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일 번이죠.
<laughs> 네, 그쵸.
어, 그래도 일 번이죠.
아, 고기를 많이 시키는 손님으로.
네. 네.
매일 출근해서 천만 원 벌기 대 백수로 월 이백만 원 벌기.
음. 일 번.
일 번.
음.
아.
뭐 이백만 원이 클 수도 있고 천만 원이 클 수 있지만 내가 일한 만큼 벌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 번을 선택했습니다.
아. 아. 어, 그러면 혹시 춘천에서 좋았던 장소나 자주 가는 맛집 같은 곳이 있으실까요?
그 지금은 이제 장소를 옮겼는데 그 춘여고 앞에 보면 이제 우성닭갈비라고, 예, 그 닭갈비가 저하고 맛도 어, 맞는 것 같고 제가 자주 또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쉬는 날은.
아, 네, 저도 우성 닭갈비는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뭐 돼지고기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닭갈비도 또 먹어야 되니까.
음. 아, 그쵸, 그쵸. <laughs> 그쵸. 두루두루 먹어야죠.
네.
<laughs> 네. 어, 사장님 혹시 지금 이제 생각나는 사람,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시면 그분께 한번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보시겠어요?
그 홍성진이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지금 생각납니다.
그럼 그분께 한번 하시고 싶은 말씀 같은 거 남겨보세요. 네.
음, 지금 뭐 서로 다른 공간에 있어서 자주 보지 못하지만 어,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겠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어, 우리가 자주 볼 날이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든다. 이건 뭐 건강하고 각자의 길에서 열심히 살면서 당구 한 게임 나중에 한 게임 치자. 사랑한다.
와, 너무 친구분이 감동받으실 것 같아요.
울겠죠.
네, 그럼요.
<laughs>
<laughs> 네, 사장님 오늘 여기까지 저랑 인터뷰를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이렇게 또 같이 대화를 해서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아, 너무, 네.
또 우리 돼지 한 마리를 이렇게 또 홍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손님들한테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춘천의 맛집 돼지 한 마리 여러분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